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서기 755년 봄 이백의 유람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백은 안휘성 지역을 여행하던 중 낯선 사람에게서 온 편지를 받게 됩니다. 그 편지 내용은 선생님, 여행을 잘 즐기고 계신가요? 였습니다. 왕윤이라는 사람이 보낸 이 편지에는 여기에는 십리 복숭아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좋아하시는 술집이 10,000개나 있습니다. 라는 내용이 담겨 있었죠. 왕윤은 평소 존경하던 이백이 인근 지방으로 왔다는 소식을 듣고 자기 고향에 꼭 들러달라고 부탁한 것입니다. 이백은 왕윤의 초청을 받아들여 그곳을 방문하게 되는데 왕윤은 그 지방의 현령이었습니다. 이백이 편지에 십리도화와 10,000개의 술집이 있다고 하셨는데 여긴 그렇게 보이지 않네요. 라고 묻자 왕윤은 웃으며 십리 밖에 도화담이라는 물이 있고 만시성의 주인이 운영하는 술집이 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둘은 며칠 동안 즐겁게 지냈고 왕윤은 극진하게 대접하였습니다. 떠나기에 앞서 왕윤은 평소 존경하던 이백에게 명마 8필, 비단 10단, 명주 등 귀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이백이 배를 타고 떠나려는 순간 왕윤은 사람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며 손뼉을 치고 땅을 구르며 환송했습니다. 이백은 그동안의 극진한 환대에 감동하여 즉석에서 시를 지어 왕윤에게 선물했습니다. 이 시에 나오는 도화담은 왕윤의 고향에 있는 담수의 이름입니다.
증왕룬, 당, 李白.
이백은 701년생으로 755년에 여행을 떠났습니다.
李白乘舟将欲行，忽闻岸上踏歌声。
당시 왕윤은 722년생으로 나이가 33세였습니다.
桃花潭水深千尺，不及 王伦送我情。
이백과 왕윤은 나이 차이가 21살이나 났지만 좋은 친구로 지냈습니다. 그리고 755년 바로 그해 겨울 안사의 난이 일어나 당나라를 큰 혼란에 빠뜨립니다. 이백과 왕윤은 그 이후에도 친분을 유지했지만 762년 두 사람은 같은 해에 사망하게 됩니다. 왕윤에 관한 기록은 거의 없었지만 후손들이 족보에서 관련 기록을 찾아내어 이백의 시와 교차 검증을 통해 그 내용을 확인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역사 속 위대한 기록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이백이 배에 올라 떠나려는데 갑자기 강가에서 들려오는 답가 소리. 도화담의 깊이가 천척이라지만 왕윤이 나를 보내는 정에는 미치지 못하네.